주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신문이나 평화신문, 또 가족평화신문이나 뭐 TV로는 뵌 적이 있는데 이렇게 직접 만나 뵈오니까 더 따뜻해 보이시고 참 좋은 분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교님. 주교님 여기 착좌하신 지가 얼마 되셨나요?
지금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이병호 주교님 다음으로 착좌 1년 6개월.
예, 예.
네. 제가 상식적으로 알기로 서울, 대구, 광주에 이어서 네 번째로 교구 설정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춘천이 80년이던데 그럼 80년이 넘었다는 얘기인가요?
저희가 작년이 80주년 맞이했었습니다.
아, 네.
춘천보다 1년 좀 빠른 셈이죠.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긴 역사를 갖고 있는 교구인데 우리 전주교구에 대한 간단한 얘기 좀 해주시면. <laughs> 네, 뭐 교구.
예, 저희 교구는 순교자들의 고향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박해 시대 때 그 신앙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이렇게 전라북도 산골에 들어오셔서 교우촌을 형성해서 이렇게 사셨고, 또 신앙생활 하다가 나중에 관원에 발각되어서 순교 많이 하시고, 그런 이제 교우촌이 집성되어 있고, 또 순교자들도 많이 이렇게 나신, 그래서 순교자들의 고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 교구민들도 이 점에 대해서는 가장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여기저기 순교 성지도 많이 있고 또 교우 집성촌도 많이 네.
예, 예, 많이 있습니다. 예.
네. 물론 아무튼 작년에 착좌하시면서 많이 바쁘셨을 텐데 지난 1년을 이렇게 회고해 보신다면 <laughs> 어떤 점이 이렇게 생각이 많이 나십니까? 네.
예, 처음에 교구장 주교로 부르심을 받고 많이 당황했고 걱정이 많았었습니다.
네. 네. 그러셨겠죠.
제가 과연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인가 정말 마음이 무거웠었는데, 그때 그 선배 주교님들께서 걱정하지 말라, 하느님께서 꼭 도와주시니까 이거 분명히 믿으면은 이 부담을 떨쳐버릴 수 있다, 이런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1년 반 지나고 보니까 정말 하느님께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다는 생각을 가장 이렇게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일을 앞두고 걱정이 많았었는데 하느님께서 여러 협력자들을 보내주셔서 그 일을 말끔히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제가 부족하니까 우리 교구의 훌륭한 신부님들이 저를 적극 도와주셔서 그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렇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저는 정말 부족한데 하느님께서 저를 그 일꾼으로 쓰시고 또 주변에 있는 훌륭한 신부님들을 늘 이렇게 보내주셔서 교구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고 있으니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보좌주교님으로 계시다가 이제 교구장님 되신 것도 아니고 이병호 주교님 은퇴하시면서 바로 교구장님이 되신 거지요?
예, 그렇죠. 다른 교구의 경우 같으면은 보좌 주교님 생활을 하시다가 그러니까 교구 전체 상황을 파악하시다가 이렇게 교구장 직무를 수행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평범한 본당 사제로 살다가 갑자기 교구장 주교로 부름을 받아서 이 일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상당히 걱정스럽고 부담이 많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유. 네. 네.
그래도 지나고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네.
그리고 저희 교구에는 훌륭한 신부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그 신부님들이 정말 도와주시니까 제가 조금 이제 마음을 놓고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 전주교구가 한 220여 명의 사제님이 신부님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착좌를 하시면서 교구 설정 이제 100년을 향해서 나아가자, 이제 그런 장기 목표를 말씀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저희 교구가 작년에 80주년을 맞이했는데 앞으로 100주년을 향해서 우리가 무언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목표를 새로운 복음화로 정했습니다. 근데 이 새로운 복음화는 저희 교구가 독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근 40년 동안 보편교회에서 굉장히 그 중요한 의제로 떠오른 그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상황에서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우리 한국의 근래에 고도의 경제 성장으로 말미암아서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하게 됐고 소비주의, 상대주의, 개인주의 이런 여러 가지 좋지 못한 흐름들이 교회를 흔들어대고 있고 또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보면은 복음화율은 조금 떨어지고 있고 주일미사 참석 신자들도 떨어지고 있고 이에 비해서 냉담자는 많이 늘어나고 또 신자들은 고령화되고 있고 젊은 사람들은 교회와 좀 멀리하고 있고 그러니까 교회 안팎으로 큰 도전을 맞닥뜨리게 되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좀 새로운 변화된 상황에 맞서서 우리가 새로운 열정, 새로운 방법, 새로운 표현으로 이 복음화에 나서야 된다.
네.
그래서 이 새로운 복음화, 보편교회에서 사용하는 이 새로운 복음화를 위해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네.
새로운 열정, 새로운 표현, 방법.
새로운 방법. 예.
그러니까 소위 그 환경이 바뀌니까 우리도 복음화를 이루는 방법도 좀 달라져야 된다.
예.
네, 그런 방법들로 물론 전통적인 우리 교회 가르침이기도 하지만 성찬예, 기도, 또 사랑의 실천, 성경 이런 얘기들을 5년 동안 이렇게 차근차근 실천해 나갈 계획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2019년 올해 한 해는 어떤 구체적인 사목 목표나 또 방침을 가지고 계신지 듣고 싶습니다.
예, 작년에 이런 새로운 복음화의 첫 여정으로서 저희 교구가 내적 쇄신을 이렇게 도모했습니다. 내적으로 쇄신되기 위해서 초대 교회에서 모범을 보였던 5가지 요소, 그러니까 성경, 교회의 가르침, 성찬례, 그 다음에 기도, 사랑의 실천, 이 5가지를 강조하면서 내적 쇄신을 꾀하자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이 내적 쇄신은 한 해나 단기간의 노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계속 지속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해서 작년에 저희가 강조했던 5가지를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1년에 순차적으로 강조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가장 중요한 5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에 역점을 두어서 이렇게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성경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말씀과는 떼어질 수 없는 그런 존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말씀에 충실할 때 인간은 자기 자신이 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완성시킬 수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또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끊임없이 말씀을 나누시고 대화하고 사귀려고 그렇게 하시고 그런 의미에서 당신의 말씀을 늘 들려주셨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응답해야 되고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잘 깨달아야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고 그래서 이 성경 말씀에 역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신앙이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응답이 신앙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신앙을 정말 제대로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죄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닫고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죄인데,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이런 이렇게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이렇게 중점을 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쇄신하고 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알아서 완성시키기 위한 그런 의미로 여기에 이렇게 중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5개년 계획이랄까, 이제 그걸 이제 갖추면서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하는데, 우선 성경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집중적인 어떤 그런 관심과 또 사목적 배려를 하시겠다는 말씀인데, 사실은 누구나 성경을 열심히 또 읽어야지, 또 묵상해야지 하고 뭐 생각은 보통 합니다만은, 교우들이 또 때로는 어떻게 뭐 접근을 해야 되나, 어떻게 무엇부터 해야 되나, 창세기부터 읽어야지 하다가 뭐 레위기쯤 가면 재미없어서 덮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있다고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혹시 주교님께서 어떤 구체적인 방법이나 함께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사목적 방법이 있으시면 함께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선 그 하나님 말씀이 담겨 있는 성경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성경은 그 성령의 감두로 쓰여졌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로 성령의 도우심을 청해야 된다. 그래서 성경을 읽기 전에 반드시 기도로 성령께 도우심을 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경 읽기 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 예.
네.
두 번째로는 이 성경은 하느님께서 교회에 맡겨주신 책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읽어야 의미가 있고 다른 데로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다. 이 성경을 개인적으로 읽고 자의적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그 요즘 신흥 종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엉뚱한 결과에 이르를 수 있죠.
무서운 결과를 또 낳을 수 있죠. 네.
그래서 교회라는 우리 이 공동체 안에서 읽는 것이 이제 일단은 이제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기도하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읽는 방법이 있어요. 전통적으로 그것을 거룩한 독서라고 하는데 아마 이 거룩한 독서 방법은 유다교에서 수천 년 동안 해왔던 방식이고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서 수도 공동체 안에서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던 독서 방법인데 크게 렉시오 디비나 뭐 거룩한 독서 이렇게 하는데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졌어요.
소위 뭐 렉시오 디비나라고 하는 그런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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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첫 번째는 먼저 성경을 읽는다.
음,
이렇게 성경 본문 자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음,
읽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묵상.
음,
그 성경 그 말씀이 나에게 그리고 공동체에게 어떤 메시지를 들려주는가, 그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메시지를 찾는 것이 묵상.
음, 음,
여기는 우리 이성이 필요하죠. 생각하는 이성이 필요합니다.
음,
세 번째로는 우리가 메시지를 그렇게 찾으면은 세 번째로는 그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청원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우리 측에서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이게 이제 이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세 번째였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관상인데 이것은 하느님의 눈으로 그 성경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하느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고 하느님과 이렇게 깊은 대화를 나누는 관상. 이렇게 읽기, 그 다음에 묵상, 기도, 관상, 이렇게 교회는 네 가지 큰 요소를 갖춘 거룩한 독서를 이렇게 해왔는데 이 방법이 가장 아름답고 훌륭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주교님 나중에 혹시 그 평화방송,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에 오셔서 이 렉시오 디비나 이 묵상 방법에 대한 체계적인 강의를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아, 그거 잘하시는 신부님, 분도의 신부님 이미 하고 계시는데.
아니요, 지금 아주 말씀을 편안하게 잘 이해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교구 설정 100주년, 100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우리 전주교구인데 100년을 맞아서 가장 이 전주교구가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하는 뭐 그런 목표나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우리 교구 설정 100주년을 맞이해서 저희 교구가 이렇게 이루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가장 핵심 내용으로서 우리 지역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저희 교구가 설정된 지 80주년이 이렇게 이제 맞이해서 지나고 있지만은 지금까지 우리 교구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가 양적으로 굉장히 팽창하는 그런 기간을 이렇게 갖지 않았는가 생각. 사실 지금까지 근래에 와서 우리 가톨릭의 교세가 굉장히 늘어났죠. 근데 최근에 와서는 좀 주춤한 감이 있습니다. 양적으로 너무나 팽창되다 보니까 우리 내면, 우리 신앙의 그 내면은 조금 부실해지지 않았는가.
네.
그래서 우리 주변의 지역사회에 교회가 제대로 이렇게 봉사를 못했지 않았는가. 나름대로 봉사한다고 했지만은 아직 좀 미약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은 그 예수님의 그 생애를 보면은 우리 교회가 지금 갈릴리아에서 활동하는 그런 번창기 속에서만 있었다.
네.
교회는 이 갈릴리아에서만 살아야 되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예루살렘을 올라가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자기를 내어줘야 되는 것처럼 저는 저희 교구 100주년에 이르러서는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이렇게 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네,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렇게 신앙으로 내적으로 견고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우리 교구민 물론 훌륭한 신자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게 하느님을 믿는 이유가 내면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더 잘 풀리기 위해서 좀 기복적인 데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거에서 벗어나서 진짜 십자가를 지는 그 삶, 십자가를 지는 신앙, 거기까지 이르러야 이렇게 진짜 신앙이고 그때야 비로소 이렇게 지역사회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소망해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양적 성장을 넘어 좀 질적으로 또 우리 지역 안에서 가톨릭이 갖고 있는 역할을 잘 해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
예.
지난해 2018년에 교황청에서 젊은이들과 관련된 그 세계 주교 시노드를 했지 않습니까, 주교님?
예.
네. 그래서 젊은이 신앙과 성수 식별을 이제 그 주제로 회의를 했는데, 전주교구에 물론 이제 뭐 젊은이들이 많이 지금 도시로 떠나가고 좀 서울로 또 이렇게 가는 경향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이 젊은이들에 대한 배려와 또 사목적 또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청소년 사목은 우리 교회에서 포기할 수 없는 굉장히 중대한 사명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청소년은 교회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난번 시노드 최종 문건의 핵심 내용이 경청, 그 다음에 동행, 그 다음에 식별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네.
먼저 젊은이들의 말을 들어야 된다. 교회가. 가서 교회가 무엇인가 말하기보다는 먼저 젊은이들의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경청이고, 두 번째는 젊은이들과 함께 동행해야 된다. 젊은이들 곁에 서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무엇을 바라는지, 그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동행해주고, 마지막으로는 식별, 젊은이들이 자기 삶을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또 방향을 안내해주는 그런 식별, 이 세 가지 최종, 세 가지 내용 최종 문건에 담겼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이어받아서 그 시노드의 내용을 저희 그 교구 안에서 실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저도 이제 젊은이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서 제가 일방적으로 말을 하기보다는 말을 먼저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제 관점에서가 아니라 젊은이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요즘에 취업이나 학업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함께 곁에 이렇게 있어줘야 되겠다, 동반자가 되어줘야겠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해 줘야 되겠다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더 나가서 젊은이들이 이제 요구할 때는 같이 함께 식별하는 그런 시간도 갖고요. 이제 이런 기조에 맞춰서 저희 교구에서 특별히 이제 청소년에 대해서 관심을 두기는 것은 저희 교구 안에 전북대학교가 있고 익산에 원광대학교가 있고 군산에 군산대학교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대학교 근처에 있는 성당을 대학교 거점 본당으로 만들어서 활성화시키면 좋겠다.
음, 음, 음,
벌써 이병호 주교님 계실 때 제가 착좌하기 2년 전에 그 전북대학 옆에 있는 덕진성당을 그 거점 본당으로 만들어서 신부님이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음, 음,
대학교 들어가서도 활동하시고 이렇게, 그래서 청년들이 세례받는 수도 많이 늘어나고 그 성당은 젊은이들로 저녁 미사에도 주일미 아주 가득 차고 굉장히 활력을 얻고 있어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그 신부님 하시는 거 계속 후원하고 지지해주고, 그다음에 이 본당을 지금 하나뿐인데 나중에는 익산에도 그런 본당을 만들고 싶고 군산에도 만들고 싶고, 그래서 젊은이들이 항상 교회 안에서 살아 움직이고 젊은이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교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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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젊은이들이 그 수도권으로 많이 옮겨가는 것은 사실인데, 또 이쪽 우리 지역에 공부하러 오는, 또 이렇게 취업하러 오는 젊은이들도 있으니까 교구를 넘어서서 젊은이들을 위해서 배려할 수 있는 노력을 다 이렇게 할 작정입니다.
음, 그렇죠. 네, 음, 네. 교구 차원에서 또 이렇게 젊은이들을 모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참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주교님, <clears throat> 뭐 살짝 좀 주제를 대사회적인 부분으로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교황님을 아련하시기도 하고 또 베드로 성당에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미사도 함께 하시고 그랬는데 글쎄, 뭐 굉장히 해결하고 풀어야 될 문제가 많긴 합니다만은 이 한반도에 빨리 평화가 좀 정착되고 또 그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정은 위원장이 좀 우리 교황님을 초청하실 것 같으세요?
초청하기를 간절히 바라죠.
<laughs> 그럴까요?
예.
<laughs>
사실은 재작년에 북한의 거듭된 핵실험, 그 미사일 실험으로 남북 간의 긴장이 굉장히 고조되었고 우리 한반도 미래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작년에 갑작스럽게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고 북미 이 회담도 열리고 이 정세가 급격하게 변화되는 거 보고 굉장히 기뻤고 이것이 잘 이루어져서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렇죠.
네, 간절히 바랬는데 기대만큼 모든 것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렵죠. 네. 네.
다행히도 우리 교황님께서 이 한반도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기회가 닿을 때마다 기도하시겠다고 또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시고 또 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당신으로서 하실 일을 다 하시겠다고 북한에까지 방문하시겠다고 하시니까 저희로서는 정말 기뻐하지 않을 수 없고 이런 노력들이 잘 되어서 정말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평화는 인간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어쩌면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음,
저희가 작년, 재작년에 이 한반도 아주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남과 북의 정상회담이 열렸죠.
음, 음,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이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한반도에 이렇게 평화를 주시려고 하는데 이제 이 평화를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 측에 이렇게 달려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받아들일 수 있냐. 그런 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평화는 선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수용하는 마음, 받아들이는 마음, 이게 필요한데 이 근본적으로 이 수용하는 자세, 이렇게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것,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것, 과거에 나에게 잘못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었던 사람을 받아들이는 자세, 이렇게 과거에 나에게 잘못하고 상처를 주었던 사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용서죠.
음, 음,
그러니까 이 수용하는 자세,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세, 용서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마음을 갖추고 있으면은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받아들일 수 있고 이렇게 평화가 정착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이것을 믿으시고 그 평화를 잘 받아들이는 마음을 갖추는 것이 좋고, 그 구체적인 실천은 북한에 대해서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용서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더 이상 더 진전이 안 되죠.
네.
그거 용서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을 내세우고 이거저거 내세우면은 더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받아들이는 마음, 나에게 잘못한 사람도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어야 이게 뭐가 진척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의 선물은 이제 우리 인간 측에서는 이 용서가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뭐 굉장히 원칙적인 얘기긴 <clears throat> 합니다만은 그것을 또 살아내는 인간의 마음 안에 끊임없는 뭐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이고 대사회적인 어떤 그런 이슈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풀어야 될 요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서로를 용서하고 또 받아들이는 마음 갖춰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뭐 시간이 뭐 많이 지났는데요. 주교님, 새 마음으로 시작하는 2019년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 또 시청자 여러분과 또 우리 전주교구 교구민들을 위해서 또 덕담이나 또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마무리하실 수 있겠을까요?
예, 제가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올 한 해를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성경을 읽다가 제 마음에 깊이 와닿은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께 나타나셔서 들려주셨던 말씀인데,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clears throat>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마리아 성모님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하느님께서 거듭거듭 들려주신 말씀이구나. 나는 이미 하느님의 은총을 충분히 받지 않았는가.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 내가 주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더 나아가서 저 개인으로는 사제가 되었다는 것, 그 다음에 이렇게 교구장 주교로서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의 은총을 충분히 받았구나. 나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항상 무엇보다도 기뻐해야 되는구나. 교구장 직무가 무겁지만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주님께서 이렇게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근데 이것은 저에게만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또 평화방송 시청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정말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를 사랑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은총을 풍부히 이렇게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뻐할 수밖에 없고 항상 힘들 때마다 주님께서 옆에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동반해 주시니까 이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님께 들려주신 인사 말씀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한 해를 정말 넉넉하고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laughs> 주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많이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주신 은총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제가 살았나 하는 생각이 지금 잠깐 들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이여라는 말은 나 앞으로 은총을 받을 거다, 이제부터 시작할 거야가 아니라 이미 너는 은총 안에 살고 있고 했는데 너는 왜 그걸 몰라?
이미 충분히 받았습니다. 예.
뭐 이런 의미라고 말씀을 해주시니 저는 제가 기쁘게 이 직무를 제가 잘 수행하고 있는지 반성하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주교님.
예.
네. 네, 우리 전주까지 와서 우리 주교님 뵈면서 이렇게 좀 따뜻한 품성과 또 미소와 마음씨로 이렇게 교구민들을 끌어안으실 주교님 생각하니까 아주 마음 든든합니다, 주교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교구민들과 기쁘게 또 특별히 2019년은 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런 우리 전주 교구민이 될 것을 더욱 이렇게 소망하면 좋겠고요.
<laughs>
잘 기쁘게 주교님도 건강하게 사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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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교님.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교님. 안녕히 계십시오.
예.
네.